자, 유명한 이제 인디라 간디 공항에 아, 손 모양 조형물 장식이 이제 보입니다. 예. 뭐 짐들은 뭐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뭐 다른 입국 심사 같은 게 없이 이제 뭐 짐만 찾아서 나오니까 좋네요. 이제 뭐 밖으로 나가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뭐 호객이 이제 시작이 될 텐데, 저는 한국에서 델리 공항으로 온 게 아니라 이제 조드푸르 공항에서 이쪽 이제 델리 공항까지 이제 국내선으로다가 이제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한 거고요. 자, 뭐 오늘은 뭐 거의 뭐 빠하르간지 가는 뭐 국룰이죠. 이제 저도 이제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혹시 뭐 도움이 되실 수 있을까 해서 뭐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뭐 여러 유튜버들이 이 델리 공항에서 빠하르간지까지 가는 정보 영상들을 뭐 굉장히 많이 만들어 주거든요. 과연 그런 영상들만 보고서 찾아갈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 영상들을 봤기 때문에 일단 뭐 빠하르간지까지 가는 그 정보들이 지금 머릿속에 이제 막 아른아른 거리는데, 과연 그게 이제 현실하고 어 맞아 떨어지는지 아니면은 이제 또 헤맬지 한번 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델리 공항에서 뭐 시내로 이동하는 방법은 메트로, 지하철이 이제 뭐 거의 대세고요. 일단 나와 봤는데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맞습니까? 제가 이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이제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지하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공항 이제 출입문에서 이제 나오면은 어, 메트로로 이어지는, 지하로 이어지는 길이 이제 먼저 생각이 납니다. 자, 그래요. 그런 거 다 떠나가지고 이 메트로 표지판이 일단 있습니다. 야, 메트로가 저쪽에 있네? 저게 맞습니까? 제가 본 거는 공항에서 내려가자마자 이렇게 지하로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장면을 만는, 봤는데, 뭐 이러쿵저러쿵 할 거 없이 뭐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뭐 갈 수 있는 길이 뭐 여러 개 있는 것 같으니까 큰 걱정 안 하고. 야, 그래요, 그래요. 이 길이거든요. 이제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자, 이제 여기서 요 길을 타고 요 메트로 길로다가 이제 가면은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일로 가는 것도 맞는 거고, 어, 저쪽에 이제 메트로가 있는 것도 맞네요. 자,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이제 뭐 그런 택시나 뭐 이제 릭샤, 뭐 릭샤입니까? 호객분들이 이제 많이 붙는다고 그러는데, 이제 뭐 제가 어느 정도 괜찮습니까? 제가 뭐 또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야, 거들떠도 안 봐요. 뭐 좋은 증상이고요. 뭐 오늘은 제가 어, 타 유튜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뭐 가는 거니까, 그 중에서 뭐 한 가지 또 특이할 만한 점이 있다면은, 또 어떤 유튜브 하시는 분은 자, 여기 또 뭐 케이에프씨 뭐 맛이 또 그럴듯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 제가 또 빠하르간지 들어가면은 또 저녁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좀 미리 좀 먹고 가려고 그러거든요. 기왕이면은 현지인도 가지 말라는 그 빠하르간지, 또 그 세계 물들기 전에 할아버지 치킨 뭐 한번 또 뜯어줘야죠. 자, 이 뭐 클래식 징거버거 세트 뭐 그런 건데 구천 얼마 하는 것 같아요. 오백육십 루피면은 뭐 한 돈 만 원 돈 합니다. 인도에서는 굉장히 비싼 거죠. 사실 뭐 마음 먹으면은 천 원, 이천 원이면은 밥 한 끼 먹거든요.
이 양이 너무 많다. 제가 얼핏 봤는데 주방은 좀 깨끗해 보이긴 합니다. 빵 쪼가리에다가 이제 치킨 꽂아 놓고 뭐 이렇게 샤워 소스 같은 거 뿌려져 있어요. 한국의 맛하고 이제 비교하면 그렇지만은 충분히 먹을 만한 맛입니다. 좀 강요당한 듯한 느낌이 드는 소스인데, zesty? 이게 뭐지? 야, 오씨, 소스도 뭐 카레 같습니다. 누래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다시 먹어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좀 뭐 맵습니다. 유튜버님의 뜻을 이어받아서 야, 잘 먹었고요. 뭐 맛도 맛이지만은 야, 뭐 그래도 뭐 최소한 여기서 병나지는 않을 것 같다. 어, 그런 정도의 뭐 치킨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가 이제 요 이제 지하도 바로 들어가는 이제 입구까지 이제 왔는데, 요 구간에 이제 그 택시 기사들 이제 많이 있거든요. 자, 이제 뭐 아무도 건들지 않고요. 예, 뭐 좋습니다. 일단 이 지하철을 찾았으니까 아, 뭐 첫 단계 뭐 순조롭게 지나갔습니다. 어, 메트로 표지판을 따라서 이제 뭐 계속 가볼 거고요. 제가 이제 또 유튜브에서 또 이런 영상을 봤지 않습니까? 이제 지하철을 통과하려다 보면은 이제 보안 검사를 한번 받아야 되는데, 그냥 뭐 뭣도 모르고 그냥 카메라 들고서 이렇게 뭐 찍으면서 갔다가 거기 있는 보안 요원이 컴퓨터까지 해가지고 뭘 찍었는지 영상, 영상을 다 보여줬다고 그래요. 그런 사례가 있다고 그러니까 보안 검색 때 나오기 전에 카메라 끄고 어, 안전하다 싶으면 다시 켜겠습니다. 자, 이제 뭐 저쪽에 이제 보안 검사하고 나온 거고요. 바로 앞에 이제 뭐 티켓 끊는 데가 있습니다. Namaskar. 아, yes. 뉴델리. Thank you. 지하철 티켓입니다. 빠하르간지가 이제 그 뉴델리역에 있거든요. 뉴델리 station까지 육십 루피. 어. 이제 뭐 표 끊고 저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플랫폼 쪽으로 가고 있고, 자, 여기 뉴델리 station이라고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아, Airport 티 쓰리 터미널 삼 그 역인가 봐요. 그 다음에 뉴델리까지는 하나, 둘, 셋, 네 정거장입니다. 일단 뭐 순조롭습니다. 일단 뭐 제 기준이 우리 같은 아저씨들도 그냥 뭐 유튜브 정보만 보고 이제 찾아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고 있는데 정보 그대로예요. 예, 뭐 공항 철도는 뭐 깔끔합니다. 그죠? 뭐 시간은 뭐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뉴델리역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여기는 기차역이 아니라 메트로죠. 전철역. 어, 뉴델리 이제 station에 왔고, 제가 영상을 봐도 이제 제일 헷갈리는 게 뭐냐 하면은 바로 이 구간입니다. 그냥 올라가면은 바로 이제 그쪽에 나오는 것이냐 말 것이냐, 자, 뭐 그런 건데, 그죠? 뭐 유튜버 분들이 이제 뭐 큰 비중이 없으니까 그냥 올라가면 나오니까 아마 이제 뭐 그런 장면들을 좀 생략을 하지 않았을까 이제 뭐 좀 생각을 해봅니다. 별일 없을 거예요. 야, 막혔다. 씨, 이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뭐 다른 플랫폼인데? 자, no exit라고 그러는데 드디어 막혔습니다. 뭐 하지만 이제 제가 또 나름 이런 일로 좌절하지 않거든요. 여기가 이제 개찰구니까 나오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야겠네요. 저는 저 왼쪽 방향으로 갔다가 어디 뭐 기차 갈아탈 뻔했어요. 표 찍고 이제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한번 꺾어 볼게요. 자, 일단 뭐 분위기 좋아요. 그래요. 뭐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자, 이제 또 다음 유튜버가 또 설명을 해주신 저 이제 육교가 지금 후뚝후뚝 보이거든요. 빠하르간지가 이제 여기서 이제 굉장히 금방인데, 자, 이제 이쪽에 이제 또 진을 치고서 이제 호객들이 있어야 되는데, 자, 뭐 소식들이 없어요. 잠잠합니다. 유튜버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하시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제 뭐 무조건 무시해라, 무조건 무시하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 이제 제가 육교로 올라와 가지고, 자, 이제 좌측으로 돌면서, 자, 이제 끝까지 가라고 그러셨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도 호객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무슨 제복을 입고서 뭐 통과세를 내라? 무슨 일이 벌어질 줄 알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이제 뭐 겁이 나지 않는 느낌, 뭐 그런 것 같고요. 자, 이제 뭐 보안 검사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뭐 보안 검색 뭐 어마어마한데 잘 나왔습니다. 또 가던 길 이제 또 가보도록 할게요. नमस्ते. 아, yes, yes. 오. 이제 뭐 호객꾼은커녕 자, 뭐 이 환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보안 검색하고 나면은 기차역 그 플랫폼 쪽이거든요. 뉴델리역이 이제 뭐 교통 허브 중심의 이제 그런 기차역이기 때문에 이제 플랫폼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긴 거고. 자, 이제 뭐 거의 끝까지 왔는데요. 자, 이제 뭐 플랫폼 원까지 이제 거의 다 온 거고, 빠하르간지라고 이제 그 이정표가 이제 써 있다 그러니까 어, 과연 있는지 한번 보죠. 자, 일단 다 오긴 왔어요. 일단 오긴 왔는데 저는 왜 빠하르간지라고 왜 이정표를 못 봤죠? 이제 이 육교를 내려가는 순간 이 앞에 이렇게 뭐 툭툭들이 이제 다 쭉 써 있지만은 여기서 이제 뭐 또 한번 또 호객이 이루어지거든요. 뭐 말이 호객이지 이 길만 건너면 바로 빠하르간지인데 바가지를 또 온팡 씌운다 그럽니다. 또 바가지만 씌우는데 그치지 않고, 자, 여기서 이제 뭐 또 쇼핑센터로다가 이제 많이 끌려가거든요. 자, 이제 벌써 이제 조금 눈을 좀 번뜩번뜩 거리면서 옆에서 좀 시동을 걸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눈에 이제 좀 보이는데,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자신 있게 떠들고 있다 보니까 쉽사리 접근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 길 건너면은 이제 대망의 빠하르간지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빠하르간지의 그 명성 그대로 길이 없습니다. 나마스테. 길이 없어요, 길이요. 와. <laughs> धन्यवाद. 어, hello. 이렇게 부주의하다 보니까 뉴델리역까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잘 도착을 해가지고 신나게 떠들면서 이제 체크인까지 잘 했어요. 체크인하고 오늘 영상 잘 됐나? 야, 확인을 하는 순간, 아, 또 영상, 또 음성 파일이 또 다 날라갔죠. 자, 어디서부터 뭐가 어떻게 잘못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여기서부터 이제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자, 야, 그 영상 한번 또 살려보려고 이제 또 나왔습니다. 자, 이제 뭐 아까 다 이제 뭐 말씀은 드렸는데, 길만 건너면은 이제 바로 빠하르간지가 이제 나오거든요. 길 하나 건너면 빠하르간지인데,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뭐 툭툭들이 이제 쭉 많이 서 있지 않습니까? 자, 희한하게 근데 오늘 저는 호객을 한 번도 당하지 않았는데, 요 근처에서 이렇게 얼쩡거리고 있으면은 이 길 건너편에 있는 빠하르간지를 이제 데려다 준다고 하면서, 야, 이제 툭툭들이 이제 슬슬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또 굉장히 비싼 가격에 이제 또 그거를 하던가. 야, 씨, 놀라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또 어디까지 했습니까? 정신이 멍해지네. 자, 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나왔고, 요렇게 이제 뭐 삥 돌아 나오면은 바로 앞에 이제 뭐 길 건너는 데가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뭐 기차역에서 기차역 반대편 쪽으로다가 이제 길을 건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죠? 요게 이제 뉴델리역이면은, 자, 여기 이제 길 한번 건너면은 이제 빠하르간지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여러 유튜버들이 이제 뭐 이쪽 길 건너는 거를 봤지만은 보통은 이제 저 파란색 간판을 보고 이제 어 건너거든요. 간판 쪽으로다가. 이 간판은 두 개가 있어요. 영어로다가 뉴델리라고 써져 있는 이제 간판이 하나가 있고, 요거를 지나면은 빠하르간지 진입하는 쪽에 이제 힌디어로 쓰여진 이제 또 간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간판을 하나 두 개를 어 통과하면은 이제 빠하르간지로 이제 진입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길을 건너는 걸, 이제 뭐 길을 잘 건너야 됩니다. 뭐 현지인들도 뭐 계속 걸어 다니고 있으니까, 자, 뭐 발 맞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 이렇게 걷다 보면은, 자, 여기 이제 힌디어 간판 있는 데까지 이제 잽싸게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 이제 간판서부터 이제 그 나빈네까지 이제 바로 일직선으로다가 이제 쭉 가면 되거든요. 몇 분이나 이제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뭐 일곱 시 사십일 분이니까, 자, 이제 제가 이제 슬슬 한번 걸어 볼게요. 아까는 이제 여기 들어오는 길에 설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폭죽 터트리고 꽃잎 날리고 저기 뭐 두 손을 위로 들어 어 뭐 박수를 치고 뭐 굉장한 분위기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일대가 이제 꽉 막혀가지고 여기 통과를 하지를 못했었어요. 자, 이제 뭐 지금은 뭐 사라진 상황이고요. 저는 이제 이 길대로만 이제 쭉 어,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메인 도로라고 그래요. 메인 바자르 거리 뭐 이제 그런데, 자, 우리 이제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또 많이 나오잖아요. 오른편만 보고 가라. 오른편 쪽으로 다 보다 보면은 이제 그쪽에 뭐 은행이 하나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 옆에 간이 화장실, 외부 화장실이 나와서 뭐 냄새도 많이 날 것이다. 자, 이제 그 골목까지만 가면은 이제 뭐 다 온 겁니다. 이쪽 근처가 이제 뭐 다 숙소 거리네요. 숙소고 뭐 상점들도 있고 이제 뭐 굉장히 이제 혼잡한 모습인데, 그래도 이제 뭐 저도 뭣도 모르고 이제 또 뭄바이에 입국을 시작을 해서, 아, 지금 또 근 한 달 동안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이제 굴러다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좀 어느 정도 만성이 된 상황이고, 그나마 이제 좀 약간 뭐 야간에도 아, 뭐 자신 있게 뭐 다시 나와 가지고 이제 또 길을 소개를 해드릴 정도로 적응을 해버렸습니다. 아, 제가 또 처음에 델리로다가 입국을 했었으면은 여기 또 한국인의 수호천사 또 나빈의 또 힘을 빌어 가지고 좀 그래도 좀 편하게 여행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모든 일은 이제 다 벌어진 거예요. 길 따라서 이제 저는 뭐 계속 쭉 걸어보고 있고요. 자, 이제 제가 느낀 거는, 야, 한국인들이 가르쳐주는 어, 유튜브 정보는 어, 꽤 정확하다. 몇 번만 보면 쉽게 찾을 수 있다. 자, 사실은 뭐 저도 뭐 하기 전에는 이제 뭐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뭐 괜히 이제 뭐 좀 어렵지 않습니까? 괜히 이제 뭐 긴장도 되고 어, 뭐 떨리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자, 알려준 대로다가 이제 뭐 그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뭐 화면으로 보던 것보다 아, 이제 지나다니면서 확인을 하면서 이제 지나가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은행하고 이제 보석집 사이에 이제 뭐 골목길이 하나 있네요. 저게 이제 그 에이엑스아이에스 뱅크. 저게 옛날에는 뭐 시티뱅크라고 그래가지고 뭐 예전 영상에는 저 시티뱅크 이제 간판이 있었는데, 저게 이제 뭐 은행 간판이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십오 년 기준이니까 그거를 이제 유념하셔가지고 이제 요 골목길로다가 이제 쏙 들어가시면은 이제 나빈 골목입니다. 그 빠하르간지 이제 그 대로 시작하는 데서부터 자, 여기 이제 은행 있는 데까지 뭐 한 오 분 정도 걸렸고요.
अभी कहाँ पर हो आप?
<laughs> 어메이징. 제가 이제 뭐 굉장히 이제 좀 느린 걸음으로다가 이제 떠들면서 와야 되기 때문에 뭐 이제 그렇게 걸어왔는데도 뭐 오 분여 정도 뭐 걸으면은 이제 요 골목길까지 오는 것 같아요. 보통 델리에 입성을 하시면은 뭐 이제 첫 여행을 시작을 하시는 건데, 또 이쪽에서 뭐 그래도 뭐 나름대로 공인까지는 뭐 하지만은 오랜 시간 동안 뭐 그래도 뭐 정직하게 뭐 영업을 하신다는 한국인 도와주시는 분이 계신다니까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뭐 한번 여행을 뭐 또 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뭐 숙소에 들어왔고요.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조드푸르에서 델리 빠하르간지로 이제 넘어온 날이고요. 델리 공항에서부터 요게 뭐 빠하르간지까지 오는 뭐 과정을 보여드렸는데, 뭐 특이점이 있다면은 아, 오늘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호객을 한 번도 안 당했어요. 그러느니만큼 본인의 길만 뭐 알아서 이제 잘 찾아오시면은 뭐 크게 위험하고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저도 이제 뭐 각종 영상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 이제 걱정들도 많이 하고, 어유 뭐 또 저런 데도 다 있냐 뭐, 뭐 그런가 싶었는데, 뭐 전체적으로 보니까 뭐 사람들이 이제 또 워낙 많고, 그 다음에 뭐 곳곳에 이제 몽둥이든 몽둥이를 들고 있는 이제 뭐 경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헛짓거리 하지 않고 뭐 조심히 다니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짧게 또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아, 저는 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자, 오늘도 또 여기까지 뭐 시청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복 받으실 겁니다.
I lost all feeling.